가봐. 오버플로우 경고!
그분의 속삭임에 귀 기울여라.
즐거운 관람.
자,
오버플로우 경고! 오버플로우 경고!
자, 그분의 속삭임에 귀
오버플로우 경고!
자, 이제 곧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.
오버플로우 경고!
즐거운 관람 되시길.
오버플로우 경고!
그분의 속삭임에 자, 이제 곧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.
오버플로우 경고! 역 라고 어려 클리어!
자, 이제 곧 비...
오버 오버플로우 경고!
그분의 속삭임에
즐거운 관람.
그분의 속삭임.
역 가봐.
자, 이제 곧 비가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.
즐거운 관람 되시길.
이번엔.